자, 2022년 7월 11번 문제입니다. 로그함수 두 개 있어요. 아, 로그함수 두 개 있고, 어떤 짝대기가 얘네들을 가로질러 가네요. 그리고 뭐 몰라도 되겠지만 얘와 얘는 서로 무슨 관계입니까? 서로 평행이동 관계죠. 됐나요? 평행이동 관계입니다. 얘가 로그 2의 x에다가 더하기 1이고 얘 로그 2의 x에다가 더하기 2니까 자, 평행이동 관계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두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뭔가 짝대기를 쫙 그렸죠. 짝대기를 그리면 교점이 두 개 나오는데, 자, 이 짝대기 기울기가 뭐라 했습니까? 이 기울기가 얼마라 그랬다? 기울기가 2분의 1이라 그랬구나. 기울기가 2분의 1이라 그랬으니까 요 점 찍고 요 점 찍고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어찌 된다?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려버리면 요게 2만큼 증가할 때 1만큼 증가합니다. 즉 2대 1대 루트 5가 되겠어요. 되나요? 근데 요 길이가 AB 길이가 얼마라 그랬다? 요거의 실제 길이가 2루트 5랍니다. 되나요? 2대 1대 루트 5인데 요 길이 2루트 5니까 아하, 요 길이 얼마다? 4가 되겠다. 그럼 요 길이는 2가 되겠다. 되나요? 오케이. C, 길, 기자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게 내려가 버리면은 요거를 뭐 A라 합시다. A. 좌표를 A라 그렇게. 그러면은 요거가 뭐 A, 뭐가 된다? A, <clears throat> A, 여기다 집어넣으면 로그 2에 2A가 되겠죠. 될 것이고, 여기에 x좌표는 어떻게 된다? A 플러스 4가 되겠죠. 요 간격이 4니까. 돼요? A 플러스 4가 될 것이고, 그럼 요거 좌표는 A 플러스 4, A 플러스 4, 로그 2에 4에다가 A 플러스 4 요렇게 될까요? 되나요? 자, 아까 거랑 좀 비슷하네. 이렇게 좌표 찍은 다음 뭐다? 우리 뭐 안 썼어요? 이 간격이 2란 소리요. 되나요? Y값 차이가. 자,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차이가 2다. 이렇게 쓸게요. 자, 그래주면 어떻게 된다? 로그에 2에다가 뭐 분배할까요? 분배할까요? 4a 플러스 16. 요 친구에서 뺍니다. 빼요. 누구를요? 요거의 함수값 로그 2에 2a 빼겨. <clears throat> 요거의 y값과 요거 y값 빼버리면 뭐가 된다? 2가 됩니다. 이렇게 쓰겠습니다. 되나요? 자, 로그 밑이 똑같으니까 로그 성질 바로 쓸 수 있겠네. 로그에 2에다가 4a 플러스 16을 나눠요 2a로. 이렇게 되나? 오케이. 자, 그래주면은 얘도 밑이 2인 로그로 쓸까요? 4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나요? 자, 그래 버리면은 어떻게 된다? 여러분들 진수끼리 똑같다 이래주면 되겠죠. 진수끼리 똑같다 이래주면은 얘 뭐 넘어가 주면은 4a <clears throat> 지되나? 4a 플러스 16e 넘어가 주면은 8a가 되고 넘어가 주면 4a가 16이 되나요? 오케이. 그래서 a 값이 얼마 나옵니까? A 값이 4가 나옵니까? 오케이. A 값은 4 이래 나오겠다. 그치? A 값 4가 나오게 된다면 그랬을 때 무엇을 구해야 되냐면 요거에 면적 구하면 되겠죠. 면적 구하면 되는데 사각형 면적입니다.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할 건데 높이가 4인 건 정해졌어. 됐나요? 밑변 길이만 구하면 되겠지. 요거를 밑변 길이라 그럴까요? 그래서 4 집어넣으면 로그 2의 8이죠. 로그 2 8은 얼마다? 3이에요. 3. 됐나요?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 이래가지고 6 이래 되겠지. 됐나요? 삼각형 넓이는 6 이래 써주시면 됩니다. 됐죠?